오늘 민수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이 증명하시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증인이 하나님 되시기를 원하십니까? 네. 여러분의 신앙 생활의 보증인이 하나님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세가 오늘 보면 하나님이 그 인생을 보증하시고 증명하시고 계십니다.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의 증인이시며 내 인생의 보증인 되심이 여러분의 간증거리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보증 도장 한번 잘못 찍어서 패가망신 하는 사례가 종종 있었습니다. 도장 찍을 때는 그 사람을 믿으니까 찍어요? 안 믿어서 찍어요? 믿으니까 찍죠. 근데 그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고 그 일들을 증명해내지 못하고 같이 망해 갔습니다. 오늘 모세 보면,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십일 장에 보면 모세가 끊임없이 어려움을 당해요. 십일 장에 보면 모든 백성이 모세를 공격해요. 일 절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진영 끝을 불살라요. 진영 끝을 불살라면 도망갈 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그때 하나님께 뭐라고 간구하냐면, 하나님 저 불 꺼주세요 그래요. 기도, 기도하니까 그 불이 꺼져요. 그거를 다베라라고 성경이 이야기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진영 끝에서 불이 살랐다. 모세가 칠십 명의 장로를 세웠습니다. 누가 세운 장로예요? 모세가 세운 장로예요. 그랬더니 그 칠십 명의 장로들이 자기가 다 예언할 줄 알고 능력 행할 줄 안다고 다 손을 들고 누구를 공격해요? 모세를 공격해요. 모세를 공격하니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누구를 공격하는 거예요? 가족이 모세를 또 등에 칼을 꽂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이 공격합니다. 장로들이 공격했습니다. 심지어 이제는 자기의 누이였고 자기의 형이었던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공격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의 증인으로 나서기 시작하십니다. 여러분이 코너에 몰리고 어려울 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할 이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증인이 하나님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증명하시는 인생 첫 번째, 온유한 사람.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세요. 오늘 본문 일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근데 목적이 있었어요. 이 절에 시작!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아멘. 이게 지금 일 절과 이 절이 모순되는 게 느껴지십니까? 일 절에 지금 모세의 실수가 등장을 해요. 모세는 우리로 말하면 백인종 히브리 계통의 사람인데 어떤 사람을 취해요? 구스. 지금 아프리카 그 흑인들을, 흑인 여자 한 명을 취했어요. 이건 실수예요. 이방 민족을 취한 건 실수예요. 근데 그러면 실수를 지적을 해야 되잖아요. 제 말이 틀립니까? 실수를 지적을 해야 되는데 이 절을 보세요. 실수를 지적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걸 빌미로 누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오늘 본문을 보면 이건 빌미일 뿐이었던 거예요. 모세의 실수는 빌미였고 이 절이, 이 절이 이 사람들이 이야, 아론과 미리암이 말하고 싶은 게 뭐예요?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는 말씀하지 않으셨느냐? 나도 지도자가 될 수 있지 않느냐? 이게 하고 싶은 이야기죠. 이게 하고 싶은 이야기. 여러분, 이인자 오래 하다 보면 일인자 하고 싶습니까? 안 하고 싶습니까? 이제 한 명은 안 하고 싶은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랜 이인자는 이인자의 자리에 있으면 그 위에 자리에 올라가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저도 부목사를 오래 하니까 담임 목사가 되고 싶더라고. 교육전도사를 오래 하니까 뭐가 되고 싶으냐면 목사가 되고 싶어요. 목사가 되니까 담임 목사가 되고 싶더라고요. 근데 오늘 성경은요, 이야기합니다. 일 절과 이 절, 이 절의 이 부자연스러움을 통해서 이 사람들의 의도를 하나님이 이미 간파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삼 절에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등장하셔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삼 절 시작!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하나님이 증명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온유한 사람이었다. 모세는 온유함이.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온유함은 화 안 내는 온유함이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제가 첫 결혼해서 바로 아이가 안 생겨가지고 일 년 뒤에 첫째 아들을, 첫째 아들인지도 모르고 임신을 하니까요, 부모의 소망이 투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태명을 뭐라고 지었냐면 온유라고 지었어요. 왜요? 부모가 불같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온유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근데 그래서 제가 요 이야기, 요 구절 때문에, 삼 절 때문에 제가 온유라고 지었는데, 성경 앞뒤를 잘 보니까 화 안 내는 게 온유함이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성경에 모세처럼 화 많이 낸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까? 모세처럼 화를 많이 낸 사람이 없어요. 오늘 정답 하나 맞췄어요. 정답 하나 맞췄잖아요. 여러 번 말하다 보면 하나는 다 걸리게 돼 있어요. 여러분, 모세는요, 부를 때부터 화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마흔 살에 왕자의, 왕자로서의 생활하면서도요, 히브리인과, 히브리인과 애굽인이 싸우니까 누굴 죽여버려요? 애굽 사람 죽여버려요. 왕자로도요, 이 화를 주체를 못해요. 그랬더니 팔십, 그것 때문에 도망가가지고 팔십 세 됐는데도 하나님이 타지 않는 떨기나무를 보여줘도 간대요, 못 간대요? 못 간다고 끊임없이 이야기하잖아요. 모세가 세 번이나 하나님 나 못 갑니다, 못 갑니다. 난 이미 뻣뻣하고 말이 둔합니다. 못 갑니다. 안 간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손을 넣었다 빼니까 뭘 보여줬어요? 나병을 보여주고 지팡이 뱀 그 사건을 보여주고 억지로 등 떠밀려요. 그때 하나님이 등 떠밀린 모세에게 끊임없이 모세가요 하나님한테 대들어요. 뭐라고 대듭니까? 하나님, 이 꼴 보려고 나 여기 데려왔습니까? 백성들이 나 때문에 원망하지 않습니까? 반석 한 번 치라고 그랬더니 성격이 워낙 불같아가지고 몇 번 쳐요? 두 번 치고. 모세처럼 화를 많이 낸 사람이 없어요. 야, 너 요단강 딱 건너 그 앞을 바라보니까 못 건너! 그랬더니 하나님이 너는 건너지 마. 네가 지금 건너면 여호수아의 지도자 리더십 어떻게 서겠니? 그랬더니 다시 간구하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만해도 족하니 더 이상 내게 간구하지 말라 그래요. 근데 모세가 백이십 년을 살면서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니 받아들였긴 했지만 모세는 굉장히 불같은 성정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 줘도 그 돌판이 돌판 가지고도 그냥 집어 던져버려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을 보면 잘 보세요. 모세가 하나님이 증명한 온유함은 모세의 약함이나 화를 내지 않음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힘이 그에게 있다. 그게 온유함이에요. 모세의 온유함은 어디 있는가? 절대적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었다. 여러분, 공격받고 억울한 상황이 있습니다. 오히려 자기 가족조차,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가족이 큰 힘 돼야 되지 않습니까? 백성이 반역하고 장로들이 반란을 일으키니까 오히려 그때 가족이 힘이 되는 게 아니라 옳거니 이때구나. 하나님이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는 말씀하지 않으셨느냐? 그때 하나님이 모세의 인생을 증명해 주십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이 사람 모세의 온유함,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힘이 그에게 있다. 많은 사람이 공격해도 그가 코너에 몰렸을지라도 나를 포기하지 않았다. 온유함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힘이었다. 여러분, 다니엘과 다윗과 요셉과 에스더와 예수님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순간순간에 변명하지 않았어요. 요셉이 억울한 일 당해서 변명합니까? 아니요. 하나님께 삿대질합니까? 아니요. 다윗 보십시오. 제가 다윗이었으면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코너에 몰리면, 왕 되기 전에 코너에 몰렸을 때는 이러면 하나님 차라리 기름을 붓지 마시던지. 그때 다윗이요, 그 일로 원망하지 않았어요. 다니엘 보세요. 왕의 조서가 찍힌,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하루에 세 번 그 전에 했던 것 같이 기도의 자리로 가요. 왕한테도요, 사자굴 들어가라 그랬더니 변명하지 않아요. 다니엘의 세 친구도 그랬어요. 풀무불에 들어갈 때도 변명하지 않으니까 사자의 입을 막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풀무불에 세 친구의 곁을 지키신 것도 하나님이심을 그들 모두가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송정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온유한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온유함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증명하시는 인생 두 번째, 충성된 사람.
오늘 본문 사 절부터 팔 절에 이야기합니다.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회막 앞으로 누구와 누구와 누구를 나오라고 합니까? 모세와 미리암과 아론을 나오라고 그래요. 그리고 또 모세를 놔두고 미리암과 아론을 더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야, 선지자랑 환상을 보는 사람들은 내가 환상과 꿈으로 이야기한 적은 있으나 내 종 모세는 그렇지 아니하고 뭐하고 뭐 하면서 이야기했다? 대면하여 이야기했다. 그리고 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칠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칠 절에 시작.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팔 절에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러분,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내 종 모세는 내 온 집에 충성했다. 내 종 모세는 온유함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했다. 그리고 내 종 모세는 내 온 집에 충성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바울과 모세가 동일한 일을 합니다. 사 장 일 절과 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사람이 마땅히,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누구예요? 바울 일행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사람이 마땅히 구할 것은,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라고 이야기하는 건 제가 여러분에게 충성을 요구해야 됩니까? 여러분이 이미 말씀을 맡은 저에게 충성을 요구해야 됩니까? 이거는 임직식에 앉아있는 임직 받는 자들에게 충성을 요구하는 본문이 아닙니다. 이미 사도 바울은 증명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 우리를 사도 바울 일행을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내가 하나님께 충성하듯이 당신들도 하나님께 충성하기를 원한다. 여러분, 충성이 쉬워요, 어려워요? 쉽, 쉽지는 않습니다. 충성이라는 게. 군대에서 왜 이렇게 충성, 충성, 이병 때는 충성이고 병장 때는 충생. 왜 이렇게 돼요? 왜 이렇게 됩니까?
왜 끊임없이 입으로 충성, 전진 이야기를 하게 됩니까? 그것들이 흐려지기 때문에 끊임없이 말로 이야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충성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억지로라도 충성하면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신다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 주 전에 사무엘하 육 장 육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 가지고 오베데돔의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아비나답의 집은 법궤를 이십 년 동안 갖고 있었어도요, 웃사 죽는 걸로 끝났어요. 그러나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은, 이방 사람 오베데돔은 다윗이 갖고 오는 법궤를 그냥 잠깐 삼 개월 맡았어요. 삼 개월 맡는 동안 모든 사람이 볼 수 있을 만큼의 복을 받았다 이야기합니다. 구레네 사람은 시몬이 예수님이 쓰러지고 쓰러지니까 로마 병정에서 억지로 십자가 지고 갑니다. 근데 그 억지로 지었던 십자가가 예수를 만나는 경험을 하게 했고, 우리가 아는 대로 사도 바울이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 루포와 그 시몬의 아내를 자기 엄마라고, 내 어머니라고 호칭할 만큼 굉장히 신앙에 돈독한 인물 되었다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충성은 쉽지 않기에 억지로라도 충성하면 오베데돔 되고 시몬 됩니다. 그러나 그 충성의 길을 비켜가면, 여러분, 모세가 자원하여 충성했습니까? 억지로 충성합니까? 억지로 충성하죠. 모세는 한 번도 자원한 적이 없어요. 손을 든 적도 없어요. 근데 모세가 자신의 인생을 보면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 하나님이 강력하게 빚으심을 경험하니까 죽기 직전에 그만해도 족하니 더 이상 간구하지 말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 더 이상 묻지 않고 자신의 죽음을 받아들입니다. 억지로라도 충성하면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나라 이야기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성경과 아주 닮은 이야기가 하나 있어서 제가 이야기합니다. 남원에 사는 춘향이라는 관기가 있었습니다. 변사또가 옵니다. 변사또가 수청을 들겠느냐? 아니 되옵니다. 수청을 들겠느냐? 그랬더니 어느 날 문득 자기가 기다렸던 이몽룡이 장원을 급제해가지고 뭐가 돼서 나타납니까? 암행어사 돼서 나타나. 이게 우리의 이야기랑 비슷해.
우리가 예수를 기다리는데 끊임없이 변사토 같은 사탄이 우리에게 재물과 명예와 건강을 붙잡고 너 내 말 듣지 않겠느냐? 내가 이거 다 줄 수 있다. 우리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는 주를 기다립니다. 넘어간 사람도 있고 넘어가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 그랬더니 우리가 기다렸던 그 주님이 암행어사처럼 도적같이 이르러서 우리의 상처나고 메마른 만짐을, 메마른 마음을 어루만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신앙의 정절을 지키기가 매우 어려운 시대를 삽니다. 누구나 어렵습니다. 누구나 어렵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모세처럼 억지로라도, 구레네 사람처럼 억지로라도 그 십자가를 져야 우리는 충성할 수 있습니다. 충성된 사람, 하나님이 증명하시는 이 사람 모세는 내 온 집에 충성했다. 하나님이 증명할 수 있는 충성된 사람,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하나님이 증명하시는 인생 따라하겠습니다. 기도의 사람. 오늘 본문 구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뭐가 걸렸습니까? 미리암이 나병에 걸렸습니다. 그랬더니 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아멘. 모세가요, 지금 좀 전에 자기 등에 칼을 꽂은 자기 누나와 형한테 형을 위해 다시 기도합니다. 이거 쉽지 않습니다. 백성을 향하여 공격할 때, 장로들이 공격할 때 버틸 수 있었던 건 힘은 그 가족들이 함께 했었을 겁니다. 근데 그 가족들의 공격이 매우 마음이 찢어지게 아플 거예요. 왜요? 정말 자기가 믿었던 사람이잖아. 여러분, 기도 얼마나 하십니까? 저는 제가 이제 주일 오후 예배도 그렇고 수요 예배, 지난주는 제가 주일 오후 예배, 새벽 기도, 수요 예배, 금요 기도에 이렇게 올라오기 전에 저기 앉아가지고 유튜브를 켜서 그 누가 온라인으로 출석 체크했는지를 이렇게 봐요. <laughs> 제가 다 봅니다, 여러분. 가끔 그 온라인으로 출석 체크한 분들 이름을 읽고 싶은 욕구가 드는 게 사실인데, 이렇게 누가 출석 체크했나 이렇게 봐요. 출석 체크하고 누가 들어와 있는가 이렇게 봅니다. 근데 정한 시간에 기도하는 게 사실 쉽지 않죠. 이게 습관을, 예수님처럼 습관을 따라 기도하지 않으면 아유, 야, 오늘 좀 피곤한데 좀 이따 하자. 내일 하지. 내일부터 하자. 여러분, 다이어트도 내일부터 하자는 사람은 성공해요, 못해요? 못해요. 오늘까지만 먹자 하는 건 못해요. 지금 당장 안 먹어야지. 여러분, 오늘 모세는 자기 누나 위해서 기도하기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모세가요, 그릇이 넓어. 자기를 공격했던 사람을 품어 안아요. 나병 걸리면 진영 밖에 살아야 되고, 나병이 나은 걸 확인했어도 이미 나병이 한 번 걸리면 나은 걸 확인했어도 다시 일주일 뒤에 다시 와서 또 제사장한테 확인하고 예배를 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제가 예전에 일산에서 부목사 할 때 그 교회가 이제 막 그 교회는 개척한 지 이십사 년 동안 한 번도 새 가족이 없는 주가 없었어요. 기가 막히게 새 가족들이 와요. 물론 이제 거기가 막 계속 막 수천 세대, 수만 세대가 계속 동네가 그냥 제가 있는 오 년 동안에도 눈에 띄게 막 동네가 확장되는 게 막 느껴져요. 그냥 허허 벌판이었다가 갑자기 어느 날 상가가 들어서고 막 아파트가 팡팡팡 들어서고. 근데 제가 이제 그 담임 목사님이랑 부목사인데도 나름 편하게, 저는 어른을 무서워하진 않습니다, 참고로. 근데 누가 봐도 그 담임 목사 욕하는 그 분이 있는데, 아, 그분을 목사님이 불편해하지 않고 다 받아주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 목사님한테 그랬어요. 목사님, 목사님, 저 사람을 어떻게 받아줍니까? 그러더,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성도는 믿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사랑해야 할 대상이야. 그래요. 성도는 성도를 믿으면 아프다는 거예요. 근데 끊임없이 내가 사랑해야 할, 사랑해야 할 대상이라고 생각하면 나도 불편하지만 그나마 용서할 수 있는 마음도 생기더라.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잃어버리지 않는 말이 있는데, 목회하면서 잃어버리지 않는 말이 몇 개 있는데 지금 다 말하면 나중에 설교할 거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중에 한 말, 그 중에 한마디가 뭐냐면, 성도는 믿어야 할 대상이 아니다, 사랑해야 할 대상이다. 그럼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도 품어낼 수 있다. 오늘 모세가요, 품어내요.
자신을 공격했던 그 누나를 품어내요. 그리고 기도해요. 하나님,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기도의 사람이 돼요. 여러분, 모세가 기도하니까요, 백성이 자기 공격하니까 이야, 내가 너 나, 네가 나 공격하니까 이렇게 고생당하지? 아니요. 하나님, 십일 장 이 절에 뭐라고 그런다고요? 불 꺼주세요. 기도해요. 하나님, 이 백성들을 살려 주옵소서. 기도해요. 점점 하나님이 모세를 지도자로서 빚어가시는 모습을 발견해요. 모세 스스로도. 너무 기가 막힌 이야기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기도에 대한 내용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스마엘의 이야기예요. 아브라함이 이삭 낳으니까 젖되는 날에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니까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아요. 바란 광야로 갔습니다. 가져온 물과 먹을 것이 다 떨어졌습니다. 엄마는 울어요. 화살 한바탕 거리 한 이삼십 미터 떨어져가지고 아들이 이제 아들과 엄마가 둘 다 이제 죽으려고 준비를 합니다. 엄마는 우는데요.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하갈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갈아, 너 기도하는 법 좀 배워라. 아브라함이 십사, 이삭 낳기 전에 십사 년 동안 이스마엘을 자기의 후사로 삼으면서 누구와 대화하는 법을 자기 아들에게 가르쳤을까요? 이스마엘에게. 하나님과 대화하는 법 가르쳤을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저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갈의 울음에 응답하셨다고 단 한 번도 응답, 말씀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울음에 응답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작지만 기도의 소리에 응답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이스마엘은요, 자기 아버지에게 배운 그대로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오히려 이스마엘한테 하나님의 사자가 야, 네 기도 내가 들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울기만 하는 하갈에게 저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 나는 기도하면 응답하는 하나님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왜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까? 누구를 보여주려고 기도하시는 겁니까? 우리를 훈련시키려고 습관을 따라 감람산으로 가시고 새벽 미명에 기도하신 것 아닙니까? 고난당하는 자가 있는가? 그는 기도할 것이요. 야고보서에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고난이 있는데도 기도하지 않는 게 가장 어리석은 방법입니다.
기도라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기도가 가장 큰 능력인 줄 믿고 여러분의 기도의 소리가 멈추지 않는 하나님이 증명하시는 기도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증명하시는 모세의 인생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증명받는 인생 살기를 원합니다. 온유한 사람, 충성된 사람, 기도의 사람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증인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